이번 영상 첫 번째로 등장하는 리자몽입니다. 예전에 큰 사이즈로 리자몽을 색칠한 적 있었는데요. 미니미로 다시 만났네요. 한번 색칠해봐서 그런지 어렵지 않았어요. 지난번 리자몽은 망나뇽 색깔이랑 비슷해서 속상했는데 이번엔 리자몽 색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젯소를 발라도 청록색은 붓자국이 남아요. 얇게 한번 칠해주고 덧칠해주면 붓자국이 남지 않을 거예요. 이번 리자몽은 연기 속에 있어요. 그리고 제 머릿속도 연기처럼 하얘졌어요. 리자몽 영상이 사라졌어요. 연기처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어? 아니.
그래도 귀여운 뮤를 보면서 마음의 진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눈이 커서 칠하는 면적이 다른 포켓몬보다는 넓네요. 미간에 선을 그어주지 않으면 뮤의 느낌이 살지 않을 것 같아서 먼저 콕콕 그려줍니다. 아까 리자몽 색칠하다 남은 청록색이랑 눈동자 색이 같아서 칠해줬어요. 제가 따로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이건 포켓몬스터 지오 스마트폰 케이스래요. 포켓몬 도감 스마트폰 케이스라고 합니다. 아, 그랬구나. 멋있는 거 들고 다니네요. 버섯도 칠하고요. 집도 칠해요.
회색을 먼저 칠하고 진회색을 칠하고요. 아까 혹시 남은 연한 회색이 있으면요. 물기를 쫙 뺀 붓에 묻혀서 슥슥 펴발라서 명암 줄 거예요. 이건 포켓몬 피리예요. 이걸 불면 포켓몬들이 잠을 잔다고 하는데 아무튼 요술피리 같은 느낌을 물씬 내줘야 하니깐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싶군요. 뭐 물론 처음엔 오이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. 오이처럼 보이지 않게 파랑색도 넣어봅니다. 파란색 나는 오이 같네요. 음표도 그라데이션을 넣어주고 싶어요. 나름 제일 신경 쓴 것 같아요. 그라데이션을 넣을 땐 물감이 서로 마르기 전에 빠르게 펴발라주는 게 방법인데요. 혹시나 먼저 칠해놓은 물감이 말랐으면 다시 전에 물감을 한 번 더 덧발라주는 것도 방법입니다. 피리를 붙여야 하는데요. 오이 색깔과 어우러지도록 같은 색을 칠하려고 남겨놨어요. 그래야 자연스럽거든요. 이제 하나씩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뮤 붙이고, 피카츄 붙이고, 음 피카츄 붙여주고요. 게임기에 붙인 리자몽 올리고요. 포켓몬 도감 스마트폰 케이스 붙여요. 위에서도 어떻게 붙여지는지 보겠습니다.
오, 잘 붙었었어요. 근데 전 뭔가 더 해주고 싶어서 풀을 붙이기 시작합니다. 디오라마 모형 풀을 목공풀을 이용해서 바닥에 먼저 깔아줍니다. 저도 많이 해보지 않았는데요. 제가 할 줄 알면 다른 분들도 쉽게 하실 거예요. 제가 만들고 붙이는 건 정말 못하거든요. 이건 쉽기도 하고 조금만 붙여도 풍성해 보여서 재미있어요. 하다 보면 욕심도 생길 거예요. 저는 붙일 때 틈을 공략합니다. 밑에서부터 빈 공간을 먼저 붙여주고 왠지 이끼가 자랄 것 같은, 내가 이끼라면 어디에서 살고 싶은지 상상하면서 붙여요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그러다 보면 카메라 초점 나가 있고요. 제 눈에 초점도 나갑니다. 이끼는 틈새를 좋아하잖아요? 사이사이 틈새를 공략해 보는 거예요.
어색하지 않게 다른 풀도 이어줘봤어요. 갑자기 정글 같아졌는데 전 만족합니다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